제2의 인생을 준비하며. 나이 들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3가지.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은퇴를 한 뒤 제2의 인생을 시작하는 단계일 것이다. 그 단계에서 꼭 지켜야 할 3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자식한테 올인하지 말 것. 두 번째는 어설픈 창업을 하지 말 것. 세 번째는 이젠 좀 쉬자라는 마음을 가지지 말 것. 첫 번째, 자식한테 올인하지 말 것. 은퇴한 뒤에 자식이 자금이 필요하다고 도와달라고 할 때가 있을 수 있다. 그때 조금씩 도와주다가 결국엔 평생 저축해온 돈이나 부동산 모두 합쳐 도와주면서 자식에게 올인하는 분들이 계시다. 100세 시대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일이다. 물론 귀하고 소중한 자식이지만 은퇴 뒤에 자식에게 올인했다가 만에 하나 잘못되었을 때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과 아픔을 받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다. 그때 밀려오는 배신감과 허탈감, 그리고 공포감으로 힘들게 사시는 분들이 많다는 사실을 인지할 필요가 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상당히 중요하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사회생활을 영위하는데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자식에게 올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남아있는 인생을 돈 때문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선 자식에게 경제적으로 올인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할 자격과 또는 성공할 가능성이 큰 자식은 부모로부터 올인 정도의 도움을 요구하지도 않을 것이다. 두 번째, 어설픈 창업을 하지 말 것. 어설픈 창업을 했다가 노후의 빈민층으로 몰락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주위에서 볼 수 있다. 창업이란 것이 그 분야에 오랫동안 경험을 쌓아 그동안에 엄청난 노하우가 쌓여 있어도 성공할까 말까인데 준비도 되어 있지 않고 경험도 없으면서 남의 얘기를 듣고 어설프게 창업을 했다가 한순간에 자신의 노후 자금을 다 털어놓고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많다. 창업은 그 분야에 오랜 경험과 기술이 있어야 하므로 은퇴 뒤에 어설픈 창업은 금해야 한다는 것이다.
셋째, 이젠 좀 쉬자 라는 마음을 가지지 말 것. 은퇴 뒤에 아, 이제 좀 쉬자 라는 생각은 접어야 한다. 의외로 은퇴 후에 생이 다하기까지 상당히 긴 시간을 우리는 보내야 한다. 자신이 그동안 시간이 없어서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배우던지 하고 싶었던 취미생활로 자신의 삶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던지 아님 재능 기부 등을 하든지 이처럼 자신의 몸과 정신을 끊임없이 움직이고 사용해야 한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회적 유대관계를 계속적으로 유지시킬 활동이 우리는 필요한 것이다. 그런 활동은 은퇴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는 것이 좋다. 그런 준비를 한 사람과 아님 그냥 은퇴 뒤에 이젠 좀 쉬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의 삶의 차이는 엄청날 수 있기 때문이다.